인천의 가장 큰 번화가인 구월동 로데오 거리가 공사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보행자 안전도로 만들기 공사인데요. 보행자 불편과 차량 혼잡으로 위험한 모습입니다. 공사 현장에 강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하루에 수만 명이 이동하는 구월동 로데오 거리. 최근 이곳에 보행자 안전도로 만들기 공사가 본격화되면서 도로 곳곳이 파헤쳐졌습니다. 하지만 7500㎡에 이르는 공사구역에 공사 안내 표지판은 고작 6개뿐입니다. 그마저도 눈에 띄지 않은 곳에 있어 일부 사람들은 공사가 이루어지는 보행로를 피해 차도를 걷습니다.
평소에 자주 오는데 갑작스럽게 공사해서 너무 불편하고 사고 날 것 같아요.
먼지도 너무 많이 나요.
공사 자재들이 차로 주변 공영주차장에 쌓여 있어 주차 공간을 찾기 위한 운전자들의 불편도 커졌습니다. 인천시 남동구는 내년 1월 완공을 목표로 구월동 로데오 거리 보행자 안전도로 만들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인천에서 가장 북적이는 거리지만 인도가 좁아 이용자들이 겪고 있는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보행로를 넓히고 특화거리를 만들 계획입니다.
저희 구월동 로데오 거리 주변은 대형 쇼핑 상가 및 백화점 등 인구 집중 유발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으로 통행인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사업입니다.
남동구는 시민 불편을 줄이기 위해 공사기간을 내년 1월에서 오는 9월까지로 앞당긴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유동인구가 많다는 점과 곧 장마철이 시작돼 공사기간을 얼마나 줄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수개월 후 보행자 도로공사가 마무리되기까지 시민들의 불편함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인방송 강석입니다.